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영원한 모태솔로 모솔남입니다. 자, 오늘은 어, 연애를 좀 그 어려워하는 그런 싱글분들이 있는데요. 어, 오늘 또 이번엔 싱글 특집으로 또 싱글 데이트를 기반으로 이렇게 제가 소개를 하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연애를 어려워하는 그런 그 사람들에 대해서 한번 그 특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검색을 해볼게요. 네이버에 연애를 어려워하는 사람 특징, 이걸 한번 클릭해보면 어, 여기 또 이렇게 블로그가 있고 카페가 있는데, 일단 저는 카페 여기 첫 번째 나오는 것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나 취미연애 싱글데이트라는 그런 카페에서 이런 소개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싱글들을 위한 그런 카페인 것 같습-, 같고요. 싱글들을 위한 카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애를 어려워하는 사람 특징 뭐가 있을까요? 보면은 연애를 어려워하는 사람 특징, 자, 선하다 모임이고 싱글데이트에서 제공하는 그런 그 자료 같아요. 자, 연애를 잘하기 위해서는 당당함, 자신감, 내실이 있어야 되고 실속이 있어야 되고 맞춤형의 준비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자, 그러면 어떤 게 있는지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편견을 버리고 개선해 보자고요. 자, 혼자 상대방을 지나치게 배려한다. 아, 너무 이렇게 배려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보면 너무 조심성 있다든가 뭐 너무 상대를 오히려 너무 배려하다 보면 상대가 불편해해요. 적당한 그 거리가 있고 어느 정도 이렇게 편안하게 주는 거는, 너무 배려하는 거는 편안한 상대방을 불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를 한번, 어, 본인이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두 번째로는 혼자 상상하고 기대하고 실망한다. 금사빠, 이런 남성들 많이 있습니다. 아, 여성분들도 물론 있겠지만, 자, 너무 이렇게 섣부르게 생각한다는 거는 그 위험할 수가 있죠. 그래서 실전 경험을 극복하고 눈치를, 어, 빠르게 하고, 그 다음에 센스를 발휘해서 사람들과 소통 자주 하고 연애할 때 릴렉스하는 거, 이런 게 좀 필요하다고 내용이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관계가 틀어질 때 나만 상처받는다 생각한다. 이거는 본인만의 좀 역시 약간 혼자 막 생각하고 혼자 막 금방 설레고 막 그런 것처럼, 어, 헤어질 때도 자기만 상처받는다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방도 굉장히 힘들 수 있다는 거. 내가 차였든 찼든 간에 헤어진 거는 남녀 둘 다 힘들 수 있다는 거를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의식적으로 대화의 공백을 채우러 간다. 그러니까 소개팅 할 때, 맞선할 때 너 좀 약간 썰렁한 타임이 있잖아요. 그럼 그것도 그냥 그 시간을 자연스럽게 그냥 즐기세요. 뭐 이것저것, 어, 왜 갑자기 말이 없으세요? 이렇게 말하면, 아, 지금, 지금 그 상대방을 좀 바라보, 바라보고 있느라 너무 예쁘셔서 뭐 이렇게 말을 하든가, 아니면 뭐 그냥 전체적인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서 좀 이야기거리를 생각하고 있었다. 이런 게 더 잘 멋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좀 얘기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불안한 심리를 가질 필요가 없어요. 자책할 필요도 없어요. 내 잘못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썰렁할 수 있어요. 처음 보는 사람인데 어떻게 다 그 대화의 공백을 다 채우려고만 하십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요. 어, 싱글데이트 다섯, 다섯 번째, 어, 연애가 어려운 사람들 특징 다섯 번째, 어, 상대가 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지 과잉 의식한다. 이것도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럴 때는 참 약간 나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세요. 나르시시즘을 가지세요. 본인에 대한, 본인이 잘났고 나는 얼마 정도 이런 게 있다. 너무 뭐 솔직히 실제 뭐 너무 가진 게 없고 너무 뭐 하는 일도 변변치 않아도 그래도, 그래도 꼭 갖고 있으세요. 자신감을. 중요합니다. 자신감이 중요하고요. 어, 여섯 번째로는, 어, 사랑하는 사람에게 크게 상처받아본 적이 없다. 그렇죠. 연애를 어려운, 연애가 어려운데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 크게 상처를 받아본 적이 있겠습니까? 일단 연애를 자주 하시는 방법으로, 어, 큰 상처가 두렵기도 하고 평생 잊지 못할 그런 연애도 하는 사람도 있지만, 큰 상처가 있어도 시작, 아직도 시작 못해, 아예 시작 못해본 것보단 나을 수 있으니까는 꼭 분명히 연애를 꼭 시작해보시고 큰 상처도 받아보세요. 그래야 또 성숙한 또 연애도 할 수 있는 거고 또 사람 마음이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모쏠남이 이번 주제는 그때는 싱글 데이트 그런 문화를 소개했는데 이번에는 어, 연애를 어려워하는 사람 특징, 연애에 관한 심리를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어, 꼭 싱글에서 탈출하시고 뭐 좋은 분들 많이 만나셔서 또 좋은 이런 싱글 문화라는 이런 카페가 또 있으니까 이런 데서 좀 많이 활동하시면 좋은 정보들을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또 다음에 또 네 번째 또 이렇게 싱글 분들이 좀 이렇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들을, 어, 소개해서 잘 차-, 자료를 찾아서 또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